다음은 보민엔터테인먼트 김영준 대표님 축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 올인투 제작사 대표 김영준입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아마 지금 오늘 처음 뵌 분들도 있으실 건데, 원래는 벌써 한 사 개월 됐습니다. 사 개월 전에 문득 그 이제 고영찬 조합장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셔가지고 제가 수월봉, 뭐 차귀도 다 둘러보고 이미 이제 이제 그 스틸 사진들은 다 보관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영상으로 만들어서, 어, 저희는 이제 운영자라서 항상 그 계산기를 보거든요. 근데 이천삼 년도에 성균관대학교 이문행 교수님께서 논문을 썼습니다. 그 자료가 조합장님 책상에 있거든요. 이천삼 년도에 이십삼 년 전에 올인원의 경제효과가 일조였습니다. 이게 에, 대학 교수님의 논문으로 나왔거든요. 지금은 이십 년 전이니까, 아, 제가 고박이는 안 하겠습니다. 이걸, 어, 제주도와 고산에 제가 쏟아붓겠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모든 주민들께서, 어, 그때 당시에 이천삼 년도에 하루에 관광버스가 사백 대씩 왔습니다. 사백 대면 하루에 이만 명. 이만 명이 만 원씩 쓰면 이억. 하루에 이억입니다. 한 달이면 육십억. 이걸 고산에 쓰고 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음식 드시면서 그 지나온 경과도 보시고 저희들 간단한 스틸 사진도 보시면서, 어, 앞으로 좋은 드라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